앞 광장에서 했습니다. 낮에는 괜찮았던 날씨가 행사를 시작하려고 한 행사 시작 십 분 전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낮은 기온으로 모두가 덜덜덜 떨기 시작했습니다. 설교고 축사고 빨리 끝내라고, 빨리 하라고, 일 분 설교 일 분 축사 얼어 죽기 전에 빨리 끝내라고 난리가 났었는데요. 오늘 아 그리고 정말 불과 며칠 되지 않았는데 우리 가평군 기독교연합회는 기도를 많이 했는지 이렇게 좋은 날씨 가운데 아까도 비가 왔는데 비도 그치고 날도 춥지 않고 함께 예배드리며 이렇게 많은 교우들이 함께 모여서 성탄절 찬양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 영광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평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성탄트리 점등식을 생각하며 저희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어디도 성탄절날 트리 장식하라는 말이 없습니다. 이건 교회 전통이죠. 어떤 사람들은 중세교회에서 찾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고대교회에서 찾기도 합니다. 나름 자기가 살던 마을에 있는 지역에서 나무를 꺾어다가 장식을 한 것이 시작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도 그냥 나무만 놓은 것이 아니라 거기에 여러 가지 장식을 하고 불빛을 올려두기도 합니다. 처음으로 촛불 장식을 한 게 마르틴 루터라고 알려져 있어요. 위험한 일이긴 했지만 그때는 실제로 촛불을 달았다고 그러죠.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음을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왜 빛이었을까요? 빛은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라고 하시는 창조의 시작이고 그 빛은 곧 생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지요. 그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진리입니다. 진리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밝히 보여주십니다. 변하지 않는 진리, 생명이 되고 빛이 되고 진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는 밝히 이 땅 가운데 비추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가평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분들, 알았다고 생각했지만 잃어버린 것 같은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러한 장식을 사치롭다, 필요 없다, 왜 돈 들여 저런 거 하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요. 그러나 어떤 분에게는 저 빛이 생명으로 진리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사십 대 초반의 한 남성분이 하던 사업이 잘 안 되게 됐어요. 부도가 났습니다. 술을 마셨습니다. 한겨울이었는데요. 너무도 많은 술을 마셔서 집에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쓰러지게 잠을 자고 싶은데 이대로 잤다가는 얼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보니까 문이 열리고 빛이 있는 곳이 하나 있었는데 성탄트리 장식이 눈에 보이는 한 교회 예배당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당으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새벽 두 시에 그 예배당이 문이 열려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얼어 죽지 않고 잠을 자다 보니까 새벽 예배 시간이 되었고 사람들이 나와서 목사님이 나와서 깨우기는 했지만 쫓아내지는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며 꼬꾸라지고 예수를 믿게 되는데 어릴 때 다녔던 교회 학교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다시 일해야지, 내가 다시 신앙을 회복해야지. 그리고 자식들을 교회로 보내고 가정예배를 시작하여 그 아들이 목사가 되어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아버지 얘기예요. <laughs> 어린 시절 예배당 다녔지만 청년 시절 교회를 떠나고 중년의 시절 실패를 경험한 저희 아버지께서는 켜져 있는 예배당의 성탄절 장식을 보고 들어가셨습니다. 글쎄요, 어떤 사람에게는 저 불빛이 매년 하는 평범하고 반복되는 일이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생명 살리는 불빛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가평군 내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창조의 빛, 생명의 빛, 진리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트리가 우리 모두의 마음을 모아 오늘 함께 오늘부터 불을 밝힐 이 성탄트리가 누군가에게는 나도 다시 한번 살아봐야지, 아, 나도 다시 생명의 길을 걸어야지, 나도 다시 온전한 일을 해봐야지 라고 하는 희망과 소망의 불빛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한마음으로 나아갈 때 어, 군수님 박수 쳐서 너무 감사하네요. 힘이 됩니다. 우리 군수님도 또 여기 있는 모든 민관군이 함께해서 살기 좋은 지역, 하나님의 진리가 덮여지는 아름다운 고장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